되는 건지 모르겠다. 가자, let's go. 케이티인데 엄청 끊겨요. 그 마음가짐을 바꾸세요. 음. 아, 이 좀 빡세게 드네. 아, 이거 너무 세게 들고 왔다. 자, 매드 몽키 세븐세븐세븐님. 그래서 이제 줄여가지고 칠님으로 하자. 칠님. 칠님. 아, 때려버려! 야, 야, 일로와. 이 새끼야! 어? 야, 내, 어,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그 가면서, 씨, 야, 때려! 야, 일로와! 이 새끼야. 그렇지. 과감하게 치라고. 야, 영혼을 담아서. 야, 고수를 이기는 방법 뭡니까? 생존자 고인물 잡고 싶어요. 진짜 때린다 생각하고 때리세요. 멱살 잡고 탁! 예? 선빵 필승제. 그때 데바데는 킬러만 선빵 칠 수 있어. 그냥 필승해야지. 저 원감이라는 거거든. 어? 아니, 성, 어, 좋아요. 가무, 가무즈, 감, 깜짝 상자를 일단은 좀 차야 되는데. 아, 이 사람 봐주지 않겠다는 거거든. 어? 스바라시 데스네. 터보킴, 터보킴! 터보킴. 자, 한 대 일단 맞았습니다. 터보킴, 보노보, 매드몽키 세븐세븐세븐, 칠, 칠상. 예? 이거는 가슴이 웅장하다. 어, 춘봉님이 지금 살인마죠. 아니, 아닌데요? 예, 그리고, 그, 자, 어, 좋습니다. 한 대 때려주고요. 또 하자. 매드몽키님입니다. 그분 아니에요. 다른 사람입니다. 음. 공, 공속 일단 뭐 좀 숨기려고 지금 약고 요거 좀 친 것 같은데? 이거 공속인 거 절대 모릅니다. 매그 도마스가, 어? 알 방법이 없어요. 여기 가지고 딱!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공속 사. 터보킴. 터보킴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부상 상태만으로만 놔두고 본인이 안 쫓는 거거든요. <laughs> 터보 김종국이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많이 합니다. 예, 상대할 때마다. <laughs> 한 대 치고 <laughs> 안 쫓자. 왜냐면 이타심이 넘치신 분이라서 팀원 이제 살리겠다는 이타심 때문에 그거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때릴 때마다 너무 행복해요. 아, 막아주고요. 공속이. 아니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일, 터보킴, 터보킴 밀어요. 그냥 밀어요. Boy next door, boy next door. 아, 밀어요. 그냥 판자 맞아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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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땡. 이러면서 터보킴 이제 마음, 마음. 아, 아씨, 아, 시땡. 자, 이게 왜 맞았냐? 왜 맞았는지 알게 모르겠어요. 그냥 맞았어요. 그냥 욕심 부리다가. 뭐 알려줄 게 있습니까? 그냥 욕심 부리다 맞았지. 나였으면 그냥 내렸겠다. 내리고 그냥 튀어야지.
역시 트윈드림은 전초전이었던 건가? 우리의 싸움은 이미 채팅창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laughs> 아니, 그때 좀 유치한 게, 야, 트윈스라고 말해놓고 종구 꺼내들었다니까요. 이 사람. 그럴 것 같았어요, 근데. 음. 자, 호재 일단 깔리긴 하지만, 하지만 일본에게는 호재를 보는 눈. 이타치도 안 들고 있습니다. 이타치 호재도 안 보여요. 야, 근데 이타치랑 사이버펑크 V랑 싸우면 V가 이기는 거 아니냐? V는 로봇이니까 이타치 능력 안, 안 통하, 아, 뭐, 모르겠다. 어, 엘사랑 이타치 싸우면 엘사가 이기겠지. 몰라. 가자. 오! 이거 진짜 깜찍하거든. 종구 그 앞에서. 깜상. 자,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생각보다 눕히는 속도가 좀 느린데? 아, 공속 나가거든요? 근데 뭐, 아무튼 뭐 치료 다시 시키면 되는 겁니다. 한 대 쳤고요. 아, 공속 사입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일단 돌진 한번 박아보는 겁니다. 어, 이거는, 아, 아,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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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자. 판자 하나 날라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어, 근데 발전기가 지금 운영을 좀 빡세게 들어간단 말이야. 아니, 운영 지금 너무 빡세거든. 자, 이거는 여기서 넘어서 때리려는 지는데, 예, 좋습니다. 공속 육. 일단 공속 육. 에, 원거리 깜상까지 딱 하면 그래도 더 놓칠 수 있어. 깜상 그냥 깔끔하게 운영 한번 들어가 보자. 아, 나 뭔지 알겠다. 아, 이거 깜상이랑 원깜을 쓴 이유가 이거구나. 그러니까 깜상 차고 나서 다시 복귀도 할 수 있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대인전에 공속까지 다 들어가도 도살자. 어, 이거 너무 느낌 있는데? 음. 근데 이거 실력이 있어야 돼요, 이 정도에. 예, 이 정도의 플레이를 하려면 실력이 있어야 돼.
한 대 때려. 보여주거든. 아, 이거 종구 주의보다. 오늘 이거 량팬데스는 딱 가면 이거 여기 량팬분들 다 이제 종구, 라쿤 종구, 픽. 이게 쉽고 강하다고. 내가 말했잖아, 심의배. 이, 이거 량이, 량팬 방송에서 말했잖아요. 신비가 눕니까? 한국 사람? 아닙니다. Simple is best. 심플하게 겁나 때려가지고 이기면 되는 거예요. 이기면 장땡이라고. 요즘에 데바데는 이기면 장땡. 아, 발전기 돌아가. 하지만 어! 보노보! 보노! 아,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거 좀 쫓지 마. 아, 공속. 아, 아, 공속. 근데 상관없긴 하겠다. 어차피. 원감. 아, 잠깐만. 이래 잘했는데 발전기 두 개 일단 돌아갔습니다. 빡세요. 아! 가무죽, 어, 감죽 상자. 오케이, 안 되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빨리, 지새끼 안 뛰어, 빨리, 빨리 이 층으로 뛰어가지고 깜짝차로 가요, 빨리. 어? 누구지? 레온상? 레온상! 어택! 오케이, 나이스. 깜, 깜상, 깜상. 야, 저거 깜, 깜상 차지! 깜상 차요, 깜상, 제발! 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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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상 차라고! 어, 아니, 설레게 하네, 이 사람. 나쁜 남자네. 아, 나 이거 아까 전부터 진짜 나만 불편했어? 얘가 안 찼으면 나 진짜 나, 어, 키보드 엎을 뻔했어. 밀어요! 판자! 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아우, 좋아요. 일단 할 거 다 했다. 됐다. 이 정도면 돼. 어, 찼다. 아. 설레게 게임하네. 아야. 아, 이거 졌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졌다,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기지? 깜상했는데 아무리 지금 엄청 잘하시는, 어, 이걸 역전한다는 거는, 아, 끝났다. 아, 여기서 게임 끝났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어, 판자 내리. 아, 솔직히 이거 내린다고 해도 막 타격이 안 들어가긴 해. 근데 이게 종구가요, 판자만 잘 녹이면 여기 진짜 할만하거든요. 정말 할만해요. 그 대인전 지금 두 개 받고 온 종구기 때문에 진짜 깜상! 깜상! 야, 깜상! 깜상! 아! 아, 진짜!
어, 괜찮네. 뭐 인증다 일단 일단. 아, 불편하네. 좀 차고 하자. 깜손실. 아, 나 깜손실 그 큰일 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깜손실을 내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예. 공부는 어 네가 공부를 해라고 해도 안 하니까 깜짝 손, 상자 손실을 내지 마라. 어머니의 마, 왈. 응? 오! 때려버려 그냥. 좋습니다. 공속 칠. 영 좋지 않거든요. 은신하는 척. 판자 댄스. 밀어 밀어 밀어. 야 그냥 야 이거 무기 던져. 무기 던져. 안전하게. 자. 하지만 다른 쪽에 지금 발전기가 이제 돌아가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 어, 보노보상 발전기가 일단 돌아갈 것 같긴 한데. 어, 이러면 한 대 맞거든요. 판자가 없거든요. 판자가 없어요. 판자가 없는 상황이고요. 공속 팔입니다. 바로 쫓아가요. 바로. 바로 쫓아갑니다. 아, 여기선 조금 애매합니다. 오, 야, 센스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아, 여기서 잡히죠? 아, 잡혀요. 아, 여기서 게임 끝납니다. 아, 대답 낚시. 자, 일 발전기 이 대 일. 이론상 수적으로는 저기가 유리합니다. 아직 몰라요. 수적으로 이 대 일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그러니까 한 명이 이제 레이스한테 공격을 당할 때, 그때 이제 그, 저기 그, 귀멸의 칼날 메타. 어? 한 명이 몸, 몸, 마, 그 대고 그 상태에서 이제 칼로 가가지고 샥 목 베버리면 돼. 아, 아, 이 대 일이 아니, 아니지. 그래. 아니긴 한데 될 것 같다. 아, 근데 할만한가? 어, 이거는, 아, 터부킴! 터부킴! 이제 하, 이, 방금 이 창틀로 딱 타격하고 나서 그 말 할 수 있거든요. 야, 못하잖아, 너. 야, 너 대화도 못하잖아. 이 판 딱 이기면 이제 그 말 한마디 하는 거거든. 야, 야, 너 나한테 잡혔잖아. 대화도 못하잖아. 이러면서. 그 말했잖아요. 스타크래프트에서 백 번 지다가 한 번 이기면 그거 말 하면 된다고. 어? 스타크래프트 뭐랍니까? 백 번 졌다가 한 번 이기고 나서 하는 말. 야, 너 스타 못하잖아. 너 스타 개 못하잖아. 그 다음에 야, 한 판 더 하자니까? 안 해. 하기 싫어. 나는 나보다 못하는 사람 하기 싫어. 이거 눈 뒤집어지거든. 그 필살기거든. 진짜. 개빡치 진짜. 예? 백 번 지다가 한 번 졌다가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야, 너 진짜 개 못하잖아. 이러면서. 어? 비공개!
아, 근데 이게 이 사람아, 안 돼. <laughs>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여러분, 이거 이기는 방법 좀. 오! 오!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워윅 출동. 절대 잡히지 않겠다는 의지. 절대 잡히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지금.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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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와, 야, 이거 빡세다. 끝! 일발전기 아쉽습니다. 일발전기. 음, 좋았어요. <laughs> 들켰죠? 음. 아! 슈지스! 아, 그니까 잘한 거죠. 생존자도 엄청 잘했지. 아니, 원래 킬러가, 킬러가요, 전 시즌까지도, 량편대전 시즌까지도 이긴 경우가 없었어요. 왜냐, 맵이 너무 이상하게 떴으니까. 막 배드엠, 배드엠 삼, 사 같이 쓰고 막 이래 되니까 했었는데, 이번에 킬러가 올만에 킬러가 지금 할만한 맵들이 많아. 음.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아니, 뭔데 이 사람. 레이스 백환이라고? 불포했었어! 아니, 밥만 먹고 데바데만 했어. 언제 백환했대? 와. 자, 좋습니다. 이만 천, 이만, 만사천, 만이천, 삼만 삼천구백칠십사로 공속 레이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에, 지지 굿.